계속 완화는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시그널을 주고 있고, 뭐, 뭐도 하겠다, 뭐 철회도 했다가요.
네네. 예.
뭐 계속 지금 냄새는 풍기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실제로 푼 것도 있고요.
예.
아직 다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계속 할 것 같긴 하거든요. 올해에도 시장 완화, 규제 완화 쪽으로.
예, 규제 완화를 뭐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가격도 가격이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정부의 목표는 이제 거래량이 좀 회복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그 부분이 지금 하는 규제 완화들이 수요 증가에 좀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보여지지만, 일단은 <clears throat> 중저가 아파트는 호재지만 결국은 펀더멘탈과의 괴리, 방금 말씀드린 주택구입 부담 지수나 전세가의 추세로 봤을 때 펀더멘탈과의 집값 괴리는 아직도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규제 완화가 계속돼도 어, 추세적으로 전환하기 어렵다고 보고, 첫 번째 또 하나는 지금 강남 삼 구 및 용산구만 규제 지역이 유지되고 있고 나머지는 규제 지역을 풀었는데, 어, 과거 비슷한 시기를 보면은 이천팔 년에 이제 하반기에 마찬가지로 강남 삼 구 제외하고 그때 풀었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 어, 이천팔 년 강남 삼 구 제외하고 어, 규제 지역 해제했을 때랑 지금이랑 비교를 하면 지금이 그때보다 주택구입 부담 지수는 월등히 높고 대신 전세가율도 월등히 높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 이게 헷갈릴 수 있는 게 주택구입 부담도 높으니까 아, 버블이네, 이천팔 년보다 버블이네, 하지만 전세가율도 높아? 그러면 이게 애매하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가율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또, 또 하나는 이천팔 년에는 전세, 전세자금 대출이 없었고요. 지금 전세자금 대출이 있기 때문에 일률적인 비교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때 전세가율이 삼십팔 퍼센트지만 지금 오십이 퍼센트가 그때보다 높다고 해서 같은 잣대로 좀 보기 어렵다고 봤을 때 이 전세가율이 지금보다 더 내려갈 경우는 여전히 좀 버티는 힘이 좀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과거에 전세가율이 삼십팔 퍼센트까지였군요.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일월이 바닥이었거든요. 그때 삼십팔 점 일 퍼센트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때가 역대 최저 전세가율이고, 예, 매매가와 전세가의 개-, 괴리가 역대 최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구 년에 이제 금리를 많이 떨어뜨리고, 어, 미래 토지 보상금이 지급되면서 잠시 반등했지만 다시 주시장이 결국 주저앉은 이유는 결국 매매가와 전세가의 괴리를 못 견디고, 즉 체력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유동성을 금리 내려서 모르핀을, 어, 이렇게 꽂아준 꼴이었지만 오래 못 간 거죠.
와. 하락이 아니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거래량이 다시 좀 살아나고 있다, 꿈틀꿈틀.
예.
그다음에 급격히 빠진 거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굉장히 빠르게 쭉 빠진 거기 때문에 이게 금리가 다시 좀 멈추거나, 뭐 하락까지는 얘기는 못 하겠지만은 금리가 멈추면 이제 다시 또 심리가 회복되면서 거래가 늘어나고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예. 예. 네네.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어, 이게 하락장이 맞냐라고 얘기하는 분들의 의견을 저도 본 적이 있는데, 여기서 저와의 생각이 다른 부분은 거래량이 적은 이유거든요.
네.
아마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거래량이 적은 이유는 매물이 적어서라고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거래량이 적은 이유가 이제 매수 여력이 없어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가장 대표적인 여기를 판단하는 지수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이제 케이비에이치와이 지수라는 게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이름 그대로 케이비에서 나오는 지수인데, 그게 뭐냐면 예를 들면 서울이면 서울의 중위소득 가구가 표준 대출을 받아서 서울에 구입할 수 있는 아파트의 비율을 나타낸 거거든요. 근데 과거 이 케이비에이치와이 지수가 매매가의 어떻게 보면 전 고점 중에 하나인 이천구 년 사 분기에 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제가 서울의 중위소득 가구인데 제가 이천구 년 사 분기에 구입할 수 있는 서울의 주택 비율이 십사 퍼센트였다는 얘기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후로는 그 비율이 삼 퍼센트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이후 지금까지도 서울의 중위소득 가구가 대출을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서울의 주택 비율이 삼 퍼센트밖에, 하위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보통은 집을 안 사게, 살 수가 없는 거죠. 백 채가 있는데 가장, 어, 하위 삼 퍼센트를 세 채를 사기 위해서 중위소득 가구가 돈을 낼 것인가 라고 봤을 때 그런 가능성이 낮다고 보여진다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적었던 거고, 이러한 부분이 서울의 중위소득 가구가 살 수 있는 집의 비율이 좀 늘어나지 않는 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적은 부분도 회복이 안 되는 것이고, 그 전까지 회복이 안 되고 그 반등도 유의미한 반등은 아직까지 멀었다고 생각하는 게 그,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금리가 좀 멈추고 나면 이게 수도권은 그렇지만은 지방 쪽은 좀 온기가 돌 것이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네네.
오대 광역시라든지 뭐 이런.
지난 장의 학습 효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 지난 장에서 이천이 년부터 어, 이천팔 년까지는 수도권이 급등을 하고 지방 광역시들이 좀 완만하게 상승해서 많이 갭이 벌어져서 있었는데, 이천구 년부터 수도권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이천구 년부터 십삼 년까지 수도권 떨어질 때 광역시들은 급등을 해갖고 급을 메웠거든요. 아, <clears throat> 갭을 메웠는데 이번에 좀 다른 게, 이번 상승장에서도 수도권이 먼저 오르긴 했지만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는 지방도 유동성 때문에 그 갭을 메우듯이 빨리 올라서 결국은 지난 상승장과 다르게 이번 상승장은 수도권도 지방도 같이 올랐거든요.
네.
그 말이
규제 때, 규제를 막아서 오른 겁니까? 아니면 유동성 때문에 올라간 겁니까?
저는 유동성 때문이라 보거든요. 특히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지방이 특히 많이 오른 이유는 갭 메우기도 있지만 이제 결국은 많이 유동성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어쨌든 유동성이 많이 풀리면서 그러한 것들이 어, 덜 오른 지방에도 흘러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은 수도권 지방 다 같이 올랐기 때문에 과거 상승장과 다르게 이번 하락장은 같이 내려가는 상황이다.
아.
왜냐하면 주택구입부담 지수도 각 지역 평균을 보면은 서울 수도권 그리고 지방 광역시들도 다 전고점을 돌파했거든요. 다 같이 고평가된 상황이기 때문에 전에는 이천구 년대는 지방은 지방 광역시들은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낮았고 수도권 서울만 높았던 상태인데 지금은 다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같이 내려가기 때문에 지방이 과거, 과거 수도권 하락장처럼 지방이 먼저 반등하는 일은 좀 이번에는 가능성이 좀 희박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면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 아까 뭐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럼 지방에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 뭐 대구라든지 뭐 포항이라든지 공급 물량이 많은 곳이라든지 뭐, 이, 뭐 인천은 지방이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은 그런 이제 취-, 투자자들이 주로 이제 관심 있는 주요 지역들 지방 관점에서요.
아, 예. 네.
어떤 식으로 좀 접근하면 좋을까요? 언제?
지방 광역시들을 보면은 수도권과 차이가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어, 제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일 년간 매매가랑 전세가랑, 어, 같이 움직이는 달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봤거든요.
예.
매매가, 전세가가 같이 오르고 같이 내리는 달이 얼마나 되는지 봤는데, 지방의 오 대 광역시가 서울, 인천, 경기보다 월등히 그 매매가, 전세가가 같이 움직이는 달이 많았습니다. 그 말인즉슨 입주 물량이 영향이 전세값에 바로 미치는데, 전세값을 넘어서 지방광역시는 입주 물량이 매매가에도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의미거든요. 결국 그래서 매매가, 전세가가 같이 움직, 같이 오르내리는 건데, 그렇게 봤을 때 입주 물량을 좀 지방광역시는 수급을 수도권보다 더 자세히 봐야 되는데, 저는 단기 구간은 착공 물량으로 이제 물량 부담을 보고 중장기는 인허가 물량으로 보거든요. 왜냐면 대체로 이제 흐름을 보면, 어, 인허가하고 한 이 년 뒤에 그 착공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 그 인허가 착공 뭐 이 물량을 다 종합해 보면 현재로서는 부산은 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입주 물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 광주는 이십사 년 이후 상당 기간 입주 물량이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구입 부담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모든 광역시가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좀 내려와서 좀 가격 메리트가 생긴 다음에 이제 입주 물량 감소와 이제 만나게 되면 이 상승 탄력을 많이 받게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계속 높은 상태로, 어, 공급 부족을 맞이하면 그 별 영향이 없을 수 있다. 따라서 부산과 광주 같은 경우 이십사 년 이후는 입주 물량 감소가 예상되지만 그 전에 충분한 그 조정이 이루어지는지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어, 대구와 대전은 인허가가 여전히 많습니다. 그 보통 하락장 때는 인허가가 주는데 대구와 대전은 인허가가 아직도 많이 되고 있거든요.
음.
인허가가 많다는 건 결국은 미래, 중장기적 미래에 대한 착공 물량으로 이어지는 잠재 공급 물량이 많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대구, 대전의 중장기 공급 부담이 좀 여전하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음. 그리고 또 대전 같은 경우는 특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단기간에.
주택구입 부담지수 기준으로는 대전이 광역시 중에 가장 각 지역별 평균 대비 초과 정도가 대전이 제일 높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거기에다 인허가 물량도 많기 때문에 좀 물량 부담이 좀 당분간 있지 않을까. 특히 이십일 년에 보통 대전의 연평균 착공 물량이 약 만 호 정도거든요. 일만 호 정도인데, 어, 이십일 년에 이만, 이만 호를 착공했거든요.
어.
갑자기 두 배로 뛰거든요. 이십삼 년, 아, 이십사 년 전후에서 입주로 이어진다고 봤을 때는 대전이 또 약간 또 다른 물량의 좀 부담을 좀 안게 되는 시기가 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좋은 얘기가 하나도 없네요. <laughs>
지금은 저는 예, 당분간은 그만큼 길게 상승해 왔고, 그런 측면에서 사실은 이 일정한 조정을 겪지 않으면 다시 상승, 온전한 상승장으로의 전환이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일정한 조정은 좀 필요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토시님은 금리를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금리에 대한 해석도 좀 다들 다르지 않습니까?
음, 네네. 아, 저금리가 집값 상승의 호재라면 고금리는 악재라는 입장을 계속 얘기를 해왔었고요. 사실 지금은 그런 의견이 많이 사그라들었지만 금리 인상이 뭐 집값과 별 상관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의견들이 있었고, 그 의견들이 주-, 가장 근거가 됐던 게 이천오 년 구월부터 이천팔 년 구월까지 어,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올랐거든요.
네.
그대로 집값이 올랐기 때문에 아, 금리가 올랐는데 그때 집값 올랐지 않냐, 고, 고로 금리 인상은 집값에 별로 영향을 못 준다라는 의견의 근거가 바로 거기에 있었는데, 그게 단편적으로만 보면 그런, 그런데 실제는 달랐던 게 이천팔 년에 금리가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기준금리가 올라갔는데 그때 버텼기 때문에 지금도 오, 기준금리 오 퍼센트 올라가도 버틴다고 하는 건 다른 이유가, 첫 번째는 그때와 지금의 집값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금리가 같은 오 퍼센트라도 갚아야 되는, 어, 부채의 상환 수준이 월등 이쪽이 높기 때문에 같은 오 퍼센트라 보면 안 되는 게 맞고요. 그게 아까 주택구입 부담 지수로 보면 이천오 년 구월부터 이천팔 년 구월까지 금리 인상기 때는 서울 중위소득 가구가 소득의 이십팔에서 사십일 퍼센트를 원리금 상환에 내면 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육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육십 퍼센트 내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때의 금리 인상과 지금의 금리 인상은 굉장히 그 받아들여진 압력의 크기가 다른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단순히 금리만 볼 게 아니라 이 금리를, 이 금리와 집값, 뭐 소득을 봤을 때 소득이 얼마를 이자로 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확인한 다음에, 어, 금리가 이게 이 정도면 버틸 수 있는 없는지를 좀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